자, 엔케이 같은 경우는요, 어제 상한가를 갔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이제 상한가 간 것을 보시는데, 자, 이 기업 같은 경우는 이제 조선 기자재 관련된 종목이죠. 금요일 같은 경우는요, 조선 관련된 종목들이 굉장히 좀 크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특히나 삼선 관련된 조선주들이 굉장히 크게 치고 올렸는데, 자, 뭐 때문이었는지 좀 잘 체크하실 필요가 있겠어요. 자, 뭐 때문이었었냐? 자, 어제 오전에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한국 핵연료 잠수함이 한국에서 건조가 가능하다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이번에 한미 관세 협상 있었지 않습니까? 자, 이때 팩트시트 관련된 내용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고요. 그리고 실제로 이재명 대통령이 직접 나와가지고 이 한미 관세 관련돼서 팩트시트를 발표를 하면서 이제 엔케이뿐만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잠수함 관련된 이제 조선주들이 굉장히 크게 상승이 나왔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지금 엔케이 또한 바로 그냥 발빠르게 좀 대응이 나오면서 바로 크게 치고 올리는 모습을 보여줬다. 자, 보시면요, 거래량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개인 쪽에서 굉장히 많이 매수가 들어왔고요. 오히려 외인들과 기관에서는 역으로 좀 매도 물량들이, 차익 실현 매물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다라고 한 번 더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